안녕하십니까, 김태균입니다. 제가 건강공부를 하게 됐는데 제가 한 건강공부를 여러분하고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미흡하고 초보니까 많이 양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순서로 콜레스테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지방은 아니지만 콜레스테롤 하면 지방이 떠오를 만큼 지방하고 굉장히 깊은 연관관계를 맺고 있는데요. 어, 콜레스테롤은 지질의 일종으로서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세포막의 구성 성분입니다. 우리 몸의 가장 기본 단위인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의 세포벽의 구성 성분이 콜레스테롤입니다. 두 번째로는 어, 호르몬의 전구체입니다. 우리가 생성될 수 있는 비타민 디, 에스트로겐, 안드로겐 같은 호르몬의 원료 물질이 콜레스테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간에서 콜레스테롤에서 담즙산을 만들어 내는데 이 담즙산은 지방의 소화 흡수를 돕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콜레스테롤이지만 이 콜레스테롤은 심혈관 질환의 원인으로 사람들이 인식을 해서 미국 영양학계에서는 최근까지 콜레스테롤이 심혈관 질환의 원인으로 콜레스테롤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일 수 있는 지방의 섭취를 제한하는 것들이 여태까지 주류였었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상관관계가 없지 않느냐라는 어떤 그런 의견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편인데요. 콜레스테롤과 콜레스테롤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이런 것들이 너무 과다했을 때 우리 몸에서 총 콜레스테롤의 수치 또는 엘디엘 수치의 어떤 변화들을 통해서 너무 과하니까 좀 낮추기 위한 약들을 권하고 있는데요. 어, 총 콜레스테롤이 이백사십 이상, 그리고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백육십 이상, 또 중성지방이 이백 이상일 경우에 콜레스테롤을 권, 약을 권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콜레스테롤 약은 스타틴 계열의 약인데, 아, 이 콜레스테롤은 전체적으로 보면 음식에서 다 섭취가 될 것처럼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콜레스테롤은 음식에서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간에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생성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스타틴 계열의 약은 그 간에서 스테롤을 합성할 때 필요한 에이치엠지 씨오에이 효소의 그 생성을 차단해서 인위적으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저하시키는 거죠. 결국 간 기능이 좀 저하될 수 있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어, 콜레스테롤은 세포막과 근육의 생성, 근육의 중요한 주요 원료이기 때문에 이런 콜레스테롤이 부족하면 근육통, 종아리와 허벅지 등의 근육통이 생길 수 있는데, 그 이 스타틴 계열의 약들이 그런 근육통을 유발할 수 있고, 근육이 녹아 생긴 물질들로 신장 독성을 일으킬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또 인슐린 생성을 방해해서 당뇨병 위험이 좀 높아질 수도 있고, 이천칠 년 예일대 연구진에서는 스타틴을 지속 복용 시에는 코큐텐 성분이 십육에서 육십사 퍼센트 정도 떨어져서 심장마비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의견을 제시한 바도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물질인 이 콜레스테롤 자체가 뭐 너무 많으면 또 이렇게 약을 복용하게 되고, 약을 복용하게 되면 또 이런 우리 건강상의 큰 어떤 합병증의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다라는 의견들이 있으니까 사람들 굉장히 좀 사실 갈팡질팡하는 것이 사실인데요. 제가 오늘 의견을 제시하는 건, 어, 좀 더 공부를 하면서 다른 식의 방법들을 찾아보는 것도 좋겠지만, 일단 첫 번째이다 보니까 오늘은, 어, 스타틴 계열의 약을 고지혈증 약으로 계속 드시려고 한다면 코큐텐 성분이 감소한다. 코큐텐 성분이 감소한다는 건 심장마비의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의견들이 있으니, 코큐텐 성분의 건강보조식품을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들한테는 권하고 싶다. 이것이 오늘의 제 의견입니다. 어, 두 번째로 얘기할 수 있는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차후에 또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늘의 그 건강 강의, 강의? 아니, <laughs> 좀 그렇고, 건강 상식 일 번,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다만 너무 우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을 시 고지혈증 약을 복용하시게 되는데, 고지혈증 약을 복용하시게 되면 다른 건 잘 모르겠으나 코큐텐 성분의 건강보조식품을 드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오늘 이상입니다.